노르 왜?
아, 노루 <laughs> 너무 강력해.
노르? 생각보다 강력하긴 하지. 그래도 노르베는 좀,
너 뮤직이가 그렇게 싫어? 형 내가 용병해도 돼.
용병 기자 나쁘지 않아서.
아, 오케이.
또 기자가 해독기 느린 편은 아니라서.
음. 나 아래로 가 아니면 변호사한테 가?
음, 아래로 보자. 이게 그나마 더 안전해서. 변호사 오그라들면 우리가 이득이지. 혼자 오지?
네.
네.
아, 역시 리퍼 나한테 온다. 리퍼일 줄은 알았거든? 어, 씨발.
오잉.
바로 여스마 갈겨버리는 곡예사쿤.
그러면 이제 곡예사한테 뛰어가. 그 다음에 곡예사한테 어그로 토스하면 돼.
아, 토스 해가지고 여스마 친 거였어?
아, 그래?
<laughs> 아, 내가 어디로 빠지냐. 갈 데 거기밖에 없는데.
어, 거기에 나한테 오잖아.
어?
아니, 이게 나한테 왔잖아. 아,
아, 진짜 곡예사. 어.
아, 플래시.
구해봐라.
야, 에반데? 아니,
구해?
그래? 아, 대충, 안 되겠다.
아, 좀 무서워.
어, 풀피 구출이면 삭가네. 그냥 구출하고 버리면 돼.
오, 나이스!
아, 이 정도는 하지.
<laughs> 아니, 형이 능력을 의심한 게 아니고 잘해가지고 나이스.
나이스. 여기 바상 뚫리나? 잘 모르는데.
잘 모르겠다.
응, 근데 죽었어.
거기서 센터 좀 돌려봐. 였으면 그만 치고. 오케이. 아, 상황 좋아지고 였으면 안 치는 거 맞아.
아, 맞았어.
거기에서 미친.
아, 진짜. 해독기 몇 퍼야?
60.
60?
나 그 끝내고는 못 가.
응, 응, 응. 그럼 그 전에 붙어.
끝내고 오는 게 제일 베스트인데.
음. 음.
아, 용병 이성 왜 이렇게 느려?
근데 이래도 무슨,
아이씨, 미친.
괜찮, 괜찮. 어, 너 너무 바상각이었는데?
맞아줄게. 안 돼! 나이스.
Thank you.
아, 미친. 아, 네 용병 너무 느려. 나이스 70.
확인.
어, 나이스 변호사.
자, 잘 피지롱.
외부 계단 개구.
어허.
어, 플래시? 나이스.
플래시 뺐다. 아이, 피지롱. 됐다.
어, 나이스. 개꿀맛. 변호사만 트롤짓 안 하면 이기겠네.
변호사 무조건 살아. 무조건 살아.
어, 문 따는구나? 그래?
응, 됐어, 됐어, 됐어. 이겼어, 이겼어.
야, 거기에서 너 처음에 꽃핑 친 거 너 알아서 해.
이겼어, 이겼어. 플래시, 에, 스펠 없어.
어, 알아, 알아.
오케이, good. 아니, 변호사가 잘 비벼줘가지고.
거기서 몇 티어인지 좀 볼까?
웃긴 거는 변호사가 안 비벼도 PS.
<laughs>